임미현의 아침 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일 씨비에스 아침 뉴스 임미현입니다. 장마전선에 태풍까지 겹치면서 내일까지 최고 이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북상 중인 칠 호 태풍 쁘라삐룬은 내일 새벽 제주도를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이 지나는 동안 제주도와 남해안, 영남 동해안에는 폭우와 함께 초속 삼십 미터의 강풍이 예상됩니다. 이번 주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의 방북을 앞두고 북미 대화가 다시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존 볼튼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북한 핵무기를 일 년 안에 해체하는 방안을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드루킹 측이 자신들의 프로그램을 검증하기 위해 네이버 실시간 검색 순위까지 손댔던 것으로 씨비에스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시행되면서 노동자의 삶과 직장 문화에 일대 변화가 일 전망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에 따른 노동 현장의 기대와 우려를 집중 보도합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내리면서 사상자가 발생하고 주택과 농경지가 물에 잠기는 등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제 전남 영광에서는 모내기를 하던 태국 여성이 낙뢰를 맞아 숨졌고 광주에서는 일흔네 살 남성이 실종됐습니다. 전국적으로 주택과 상가 육십여 채가 한때 침수됐고 전남과 충청도에서는 농경지 이천사백 헥타르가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밖에 김포공항 등에서 항공기 다섯 편이 결항되고 여객선은 열한 개 항로에서 열두 척의 배가 발이 묶인 상태입니다. 이처럼 폭우가 쏟아진 상태에서 태풍까지 북상하면서 앞으로 더 큰 피해가 우려됩니다. 제칠 호 태풍 쁘라삐룬은 당초 예상보다 동쪽으로 더 틀어 한반도를 비켜갈 것으로 보이지만 긴장감은 여전합니다. 태풍의 영향권에 있는 제주 상황을 제주 씨비에스 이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풍 쁘라삐룬은 일본 오키나와 서쪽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중심 최대 풍속이 초속 이십구 미터로 강도는 중이고 반경 이백팔십 킬로미터까지 영향을 주고 있어 크기는 소형급입니다. 태풍은 시속 십삼 킬로미터의 느린 속도로 이동 중이어서 내일 오전 열 시를 전후로 제주도에 가장 근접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와 바짝 붙은 상태로 동쪽 해상을 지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태풍이 당초보다 동쪽으로 더 틀어 제주를 비롯한 우리나라에 직접 상륙하지는 않을 것으로 기상청은 예보했습니다. 하지만 제주는 쁘라삐룬의 직접 영향권에 들 것으로 예상된 데다 경로가 지난 이천칠 년 구월 제주를 강타한 태풍 나리와 비슷해 여전히 불안감은 큰 상태입니다. 당시 나리는 제주도 동쪽을 스쳐 지나가면서 강풍과 함께 기록적인 폭우를 쏟아내 열세 명이 숨지는 재난재해로 이어졌습니다. 쁘라삐룬 역시 비의 신이라는 이름처럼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내일까지 제주에 팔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산지 많은 곳은 이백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차차 태풍의 영향권에 들고 내일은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와 해경은 태풍 쁘라삐룬이 북상함에 따라 초긴장 상태로 비상근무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원희룡 지사는 오늘 민선 칠 기 취임식 취소와 함께 재난대비회의를 주재하며 태풍 북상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이인입니다.
앞으로 전국적으로 얼마나 많은 비가 더 내릴까요? 자세한 날씨 기상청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수경 리포터.
네, 지난 주말 동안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렸고 지금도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보성과 신안 등 호남 일부 지역에 삼백 밀리미터 안팎의 폭우가 내렸는데요. 현재도 중부지방과 호남 서해안 일부 경상도 지역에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앞으로도 장마전선과 함께 태풍의 영향을 받으면서 최고 이백 밀리미터 안팎의 집중호우가 예상됩니다. 제칠 호 태풍 프라피르는 현재 일본 오키나와 부근 해상에 위치해 있고 당초 예보된 것보다는 더 동쪽으로 치우쳐서 북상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내일 새벽 세 시경에는 제주도 서귀포 해상에서 가장 근접할 것으로 보이고 내일 오후가 되면 부산 부근 해상까지 진출한 뒤 동해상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전국적으로 내일까지 팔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제주도 산간과 지리산, 경상도 해안에는 최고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집중호우가 내리겠는데요. 비와 함께 제주도부터 바람이 매우 강해지겠고 그 밖의 지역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침수 피해 없도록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밤과 내일 사이 태풍으로 인한 강한 바람과 함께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는 육 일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의 방북을 앞두고 북미 간 물밑 접촉이 시작됐습니다. 북미 정상회담에 앞서 실무 의제를 조율했던 성김 필리핀 대사가 지난 주말 국내에 들어와 북측 인사와 회동했습니다. 황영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김 대사는 지난달 이십구일 극비리에 입국해 서울 광화문 포시즌 호텔에 묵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성김 대사는 어제 오전에 통일대교를 건너 두 시간가량 판문점에 머물다 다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성김 대사 일행의 입국과 판문점 방문은 오는 육일로 예정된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방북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청와대와 외교부 등은 성김 대사의 입국에 대해 아는 바가 없으며 북미 간의 문제라 관여할 바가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폼페이오 장관의 방북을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좋은 결실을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성김 대사는 지난 유월 십이일 역사적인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판문점과 싱가포르에서 북한의 최선희 부상과 회담의 실무 의제를 조율했던 인물입니다. 그를 중심으로 한 실무 협상단이 재차 판문점을 찾아 북측 인사들을 접촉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이번 북미 고위급 회담의 주요 의제가 미리 논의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백여 국에 달하는 미군 유해의 인도 방식이나 아이씨비엠 시험장 폐기, 종전선언 등 북미 간 비핵화와 체제 안전 보장 논의가 다시 활기를 띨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황영찬입니다.
북미 후속 협상이 조만간 이루어질 전망인 가운데 존 볼튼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북한 핵무기를 비롯한 대량 살상무기와 탄도미사일을 일 년 안에 해체하는 방안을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장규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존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우리 시간으로 어젯밤 미국 씨비에스의 시사 프로그램인 페이스 더 네이션에 출연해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조만간 북한을 방문해 후속 협상을 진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후속 협상에서 북한의 무장 해제를 일 년 안에 달성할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We have developed a program about uh, really how to dismantle all of their W M D and ballistic missile programs in a year.
우리는 지금 일 년 안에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 미사일까지 해체하는 계획을 수립 중입니다.
일 년 안에 핵무기뿐 아니라 생화학 무기 등 대량 살상 무기, 그리고 탄도미사일까지 해체할 방안을 구상 중이며 이를 북한에 제시할 계획이라는 겁니다. 볼턴 보좌관은 북한이 전략적 결단을 내리고 협조만 잘해준다면 일 년 안에 무장 해제가 가능하며 그렇게 된다면 제재가 해제되고 북한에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볼턴 보좌관은 또 북미 정상회담이 열린 싱가포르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자신에게 사진을 찍자고 제안했다는 뒷이야기도 전하면서 김정은 위원장은 이전 북한 지도자와는 다르다며 기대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우리 시간으로 어젯밤 폭스뉴스가 공개한 사전 인터뷰에서 북한 핵무기와 핵시설 등에 대한 검증 문제에 대한 질문에 북한이 매우 진지하게 임하고 있다고 답해 조만간 있을 북미 고위급 후속 협상에서 일 년 내 주요 무장 해제 등 비핵화와 관련한 상당한 진전을 이룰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씨비에스 뉴스 장규석입니다.
최근 허익범 특검이 공식 출범해 이른바 드루킹의 댓글 조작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데요. 씨비에스 취재 결과 드루킹 일당은 자신들이 만든 킹크랩의 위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네이버 실시간 검색 순위까지 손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장성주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드루킹이 운영한 인터넷 카페인 경공모의 핵심 회원 A씨에 따르면 이들은 이천십육 년 구월 선풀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말 그대로 일일이 손으로 댓글을 다는 작업이었습니다. 수작업은 한계가 왔고 이들은 댓글 조작의 화력을 높이기 위해 매크로 프로그램을 자체 제작했습니다. 휴대전화를 기반으로 한 이른바 일기 킹크랩이 여기서 탄생한 겁니다. 드루킹은 지난 오월 옥중 편지를 통해 이천십육 년 시월 김경수 경남도지사 당선인에게 모바일 형태의 매크로를 시연했다고 말했는데 일기 킹크랩을 지칭한 걸로 보입니다. 드루킹 일당은 일기 킹크랩의 성능 확인을 위해 유시민 작가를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올렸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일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 정국 돌파를 위해 국회 추천 총리안을 수용했다는 기사에 유시민 총리설을 댓글로 올리고 킹크랩으로 베스트 댓글을 만들었습니다. 이를 보고 네티즌들은 유시민 총리를 검색하기 시작했고 곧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등장했습니다. 네이버 검색어 트렌드를 통해 확인한 결과 실제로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일 유시민 총리라는 검색어가 급상승했던 걸로 나옵니다.
여론을 움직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은 드루킹 일당은 미국 아이티 업체 아마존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기반으로 한 이 기 킹크랩으로 업그레이드해 대선 전 댓글 조작에 활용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장성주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사실상 오늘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출퇴근 시간과 업무 방식이 바뀌는 등 노동자의 삶과 직장 문화의 일대 변화가 예상됩니다. 제대로 안착된다면 야근 왕국이라는 오명을 벗고 저녁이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여전히 준비가 덜 돼 당분간 혼란이 일 것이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씨비에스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에 따른 노동 현장의 변화, 기대와 우려를 집중 보도합니다. 먼저 노동시간 단축의 의미를 김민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세계 경제 십 위권 안에 드는 경제 강국으로 국민소득 삼만 달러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는 대한민국. 하지만 속내를 들여다보면 매일 열 시간 넘게 일하고도 주말까지 근무하는 기업이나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가게가 당연하게 여겨질 만큼 장시간 노동이 일상화된 야근 왕국이기도 합니다. 실제 한국의 이천십육 년 노동자 일 인당 연평균 노동시간은 이천오십이 시간, 오이시디 회원국 평균인 천칠백칠 시간과 비교하면 한국인들은 매일 한 시간 이상 더 오래 일하는 셈입니다. 이러한 장시간 노동 탓에 인구 대비 노동 투입량은 오이시디 이 위에 해당하지만 정작 시간당 노동 생산성은 오이시디 상위권 국가들의 사십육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오이시디 랜달 존스 한국경제 담당관입니다.
You can see that Korea works a lot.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장시간 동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노동 투입량이 높고 또한 이제 근무 시간이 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So the key for Korea's development try to raise.
이외에도 일하는 시간이 줄어든 빈자리만큼 고용 수요가 늘어나고 노동자들의 삶의 질도 개선될 것이란 기대도 큽니다. 한국노동사회연구소 김유선 선임연구위원입니다.
지나친 장시간 노동의 산업재해라든가 직업병의 위험으로부터 좀 벗어날 수 있다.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의 양이라는 것은 제한적일 수가 있는데 오십이 시간 이내로 일한다고 하면은 그만큼 일자리 창출이 기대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다만 지난 이월 법 통과 이후 반년 만에 노동시간 단축이 이뤄진 탓에 장시간 노동 관행이 너무나 익숙한 한국 사회에 한동안 혼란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민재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노동 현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여유로운 삶에 대한 기대와 동시에 급여가 깎일 것이란 우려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김재환 기자가 인천 남동공단 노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인천 남동공단의 한 식품 제조회사에서 십오 년 넘게 근무한 마흔다섯 살 이석현 씨는 그동안 없었던 가족과의 시간을 찾을 것이란 기대를 품습니다.
인생에 살면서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많이 못해가지고 너무너무 억울하다 이런 사람이 아마 없을 거예요. 어차피 회사 일도 열심히 해야 되고 가정 일도 열심히 해야 되고 그중에서도 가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일상에 자리 잡은 잔업 대신 생길 여유를 알차게 보낼 행복한 고민도 해봅니다. 삼백 인 이상 사업장인 접착제 제조업체에 다니는 스물여덟 살 오정진 씨입니다.
오십이 시간 임금은 줄어들지만 또 개인적인 삶이 있기 때문에 이제 가족들과의 여유가 생기고 자기만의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반대로 월급이 깎일 거란 불안감은 당장 생계에 대한 걱정으로 이어집니다. 기계부품 공장에서 만난 고영석 씨입니다.
공무원이나 공기업이라든가 이런 업체들 근로자들은 맞는 말인데 중소기업에서 근무한 사람들은 전혀 해당이 안 된다고 봐요. 생활비가 또 이백오십에서 삼백 들잖아요. 삼백이 넘어가야지 이제 저축으로 좀 이어지는데.
이런 말에 다른 공단 근로자들도 고개를 끄덕입니다.
저녁 있는 삶은 되겠지만 급여가 줄어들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가 하고 싶은 거라든지 돈, 돈에 대해서 좀 궁하게 되기 때문에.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잘 안착될 수 있을지 저마다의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재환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시행을 놓고 업종별로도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유연 근무제 등으로 이미 적응된 업종이 있는가 하면 업무 특성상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자체가 쉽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 울산 씨비에스 반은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에 본사를 둔 비철금속기업 엘에스니꼬 동제련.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시행에 맞춰 한 달 전부터 유연 근무제를 도입했습니다. 주 사십 시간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일일 근무 시간과 주당 근로일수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엘에스니꼬 동제련 손정수 과장입니다.
업무 종료 알리는 팝업창이 뜨면서 자동으로 조금 뒤에 피씨가 강제로 종료가 되고 있어요. 처음에는 많이 불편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퇴근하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도 많아졌고 그리고 앞으로 자기개발 시간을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반면 현실적으로 주 오십이 시간 근무를 지키기 힘든 석유화학업계는 고민이 큽니다. 평소에는 마흔두 시간 근무가 일반적이지만 고난도 작업이 필요한 두 달가량의 정기 보수 기간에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 조 이 교대 근무로 주당 최대 팔십사 시간까지 늘어나게 되고 휴가로 결원까지 발생하게 되면 근로시간은 더 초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유업체 관계자입니다.
추가 인력을 고용하여 정비 보수를 했을 경우에는 정비 보수가 끝난 후에 유휴 인력이 좀 많이 남게 되고요. 그 인력들이 기업체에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인력으로 정비 보수를 시행했을 경우에는 보수 기간이 좀 늘게 돼서 아무래도 매출이 크게 감소하게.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업종별 보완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반웅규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앞두고 우려가 컸던 곳 가운데 하나는 버스 운전기사였습니다. 근로시간 특례 업종에서 제외돼 이제는 주 육십팔 시간 일하고 내년부터 오십이 시간만 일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일 년 안에 운전기사를 더 뽑아야 하지만 상황은 녹록치 않아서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병근 기자입니다.
어제부터 본격 시행된 노동시간 단축이 최악의 구인난을 겪는 버스업계에겐 반갑지만은 않습니다. 줄어든 노동시간만큼 운전기사를 늘려야 하지만 요즘 기사 모집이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려워서입니다. 경기 지역은 특히 준공영제 실시로 처우가 좋은 서울로의 인력 유출이 어느 때보다 심각합니다. 수원의 한 버스업체 관계자입니다.
지금 모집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외래 이탈이 되는 경우가 더 많다 보니까 경기도가 궁극적으로 안고 있는 문제점은 그 준공영제를 하는 광역단체의 피해가 임금이 낮다는 거예요.
무제한 가능했던 연장 근로를 주당 열두 시간으로 제한하는 탄력 근로제를 놓고 노사 합의가 안 된 업체도 상당수입니다. 더욱이 초보기사들에게 무턱대고 운전대를 맡길 수 없어 업체들은 답답함을 토로합니다. 경기 성남의 업체 관계자입니다.
대형을 해본 적이 없어서 운전을 못해요. 아, 그 십일 미터 되는 차를 어떻게 운전해봤겠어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초보자들, 운전 경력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 운전하면서 대형 사고가 날 가능성은 더 많아요. 안전상에 더 위험하죠.
원래 일하던 기사들의 줄어든 임금을 보존해줄 방법도 막막합니다. 그나마 노동시간 단축 위반에 대해 연말까지 처벌 유예 기간을 둬 숨만 고를 수 있는 처지입니다. 이에 대해 운전 인력을 양성해 보급하고 버스 준공영제를 전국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힌 정부의 조속한 정책 실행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신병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감기 몸살로 인한 휴식을 마치고 오늘부터 업무에 복귀하면서 이 기 개각이 본격적으로 논의될 전망입니다. 강혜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개각 정국에서 김부겸 행정안전부 장관이 주목을 한눈에 받고 있습니다. 김 장관은 얼마 전 언론 인터뷰에서 당대표 출마가 정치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왜 모르겠냐며 장관 사퇴를 위한 문 대통령의 허가를 기다린다는 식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부정적 여론이 일자 김 장관은 어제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발언이 대통령의 지지를 등에 업고 선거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려는 정치적 술수로 읽혔다면서 송구스럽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개각이 있을 때까지 장관 직분에만 전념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로써 이번 개각의 핵심 변수라는 얘기까지 나왔던 김 장관은 일단은 잔류 가능성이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만일 김 장관이 이번 개각 대상에 포함된다면 문 대통령이 김 장관의 당대표 출마를 지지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점도 김 장관의 교체 가능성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이 그처럼 한 인물만을 밀어주는 모양새를 취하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김 장관을 포함한 장관 교체 여부는 이르면 이번 주에도 결론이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각폭 자체는 크지 않아 업무 평가에 따라 장관 한두 자리 교체 정도가 논의되고 있는데 최근 민주당 홍영표 대표가 연일 비판하고 있는 고용노동부 김영주 장관의 포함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강혜인입니다.
자유한국당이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비상대책위원장 후보군 압축 작업을 시작합니다. 김병준 국민대 명예교수가 유력 주자로 거론되지만 친박계의 반발을 넘어 비대위가 출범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박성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당 비대위 구성을 위한 준비위원회는 다음 주쯤 비대위원장을 확정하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이를 위해 오는 삼 일 실무회의에서 주요 후보군을 추린 뒤 오 일 의원총회에서 의견 수렴 절차를 밟고 주말에는 다섯 명으로 후보를 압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후보군으로 주로 거론되는 인사는 김병준 국민대 명예교수와 김종인 전 더불어민주당 비대위 대표, 박관용, 김형오 전 국회의장 등입니다. 이석수 전 특별감찰관과 이정미 전 헌법재판관의 이름도 하마평에 오르내립니다. 이 가운데 김 교수만 씨비에스와의 통화에서 수락 의사를 내비치며 적극적으로 나선 상태입니다. 일각에선 김 교수가 단수 후보로 압축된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오지만 준비위는 특정 인물을 정해놓고 추진할 경우 위험 부담이 크다며 신중한 입장입니다. 준비위가 이처럼 김성태 대표 권한대행의 의지에 발맞춰 비대위 전환의 속도를 내고 있지만 친박계와 당권을 노리는 일부 주자들의 반발은 여전합니다. 이들은 비대위 전환이 아닌 조기 전당대회를 열어 새 대표를 선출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친박인 김진태 의원은 어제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혁신을 해도 우리가 한다며 비대위 전환에 반대 의사를 표했습니다. 이 같은 갈등은 오 일쯤으로 예상되는 의총에서 재점화될 가능성이 커 비대위 전환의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성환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을 정민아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박성현 선수가 메이저 대회에서 개인 통산 두 번째 우승을 일궈냈습니다. 박성현 선수는 미국 일리노이주 캠퍼레이크스 골프클럽에서 열린 케이피엠지 여자 피지에이 챔피언십 대회에서 이 차 연장까지 이어진 접전 끝에 우승했습니다. 이로써 박성현 선수는 지난해 칠월 유에스 여자 오픈 이후 일 년 만에 메이저 이 승, 엘피지에이 투어 통산 사 승째를 따냈습니다. 월드컵 개최국 러시아가 무적함대 스페인을 승부차기 접전 끝에 따돌리고 팔 강행 티켓을 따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일 일 모스크바 루즈니키 스타디움에서 열린 월드컵 십육 강전 스페인과의 경기에서 러시아는 전후반과 연장까지 일 대 일로 비긴 뒤 승부차기에서 사 대 삼으로 스페인을 꺾었습니다. 러시아는 사십팔 년 만에 월드컵 팔 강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오이시디 한국대표부는 한국의 소득분포 하위 십 퍼센트 계층이 평균 소득 계층으로 진입하기까지 오 세대가 걸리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전했습니다. 한 세대를 삼십 년으로 계산했을 때 소득 최하위층이 중간층으로 진입하는데 백오십 년이 걸리는 셈입니다. 또 우리나라보다 평균 소득층 진입이 더 오래 걸리는 곳으로 프랑스, 독일, 칠레, 아르헨티나, 헝가리 등이 꼽혔습니다.
우리나라가 사우디아라비아가 발주하는 원자력 발전소 수주를 위한 첫 관문인 예비사업자에 선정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한국전력이 사우디 원전 건설을 위한 예비사업자로 선정됐음을 사우디 원자력 재생에너지원으로부터 공식 통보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과 중국, 프랑스, 러시아 등 사업 의향서를 제출한 오 개국이 모두 예비사업자에 포함돼 앞으로 치열한 수주전이 예상됩니다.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 사법부가 상고법원에 반대하는 변호사단체 회장을 광범위하게 사찰한 정황이 드러나며 검찰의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 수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검찰은 하청우 전 회장이 이천십오 년 일월 변협회장 선거 출마 당시 법원행정처가 그를 낙선시키려 한 정황이 담긴 문건을 확보했습니다. 투자자들에게 온라인 가상화폐에 투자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속인 일당에게 법원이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청주지법은 어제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쉰두 살 A씨에게 징역 일 년 이 개월을, 나머지 두 명에겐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이미 많은 비가 내린 가운데 태풍까지 북상하고 있습니다. 비 피해 또 강풍 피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해야겠습니다. 칠월 이일 아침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씨비에스, 씨비에스, 씨비에스.